자, 라스트오리진 메인스토리 제구 지역 구 다시 삼 이엑스 스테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길었던 겨울 이벤트가 끝났습니다. 제가 영상을 어, 겨울 이벤트 전에 구 다시 이 이엑스 여기까지 영상을 올렸더라고요. 아무래도 구 다시 삼, 구 다시 사를 준비하다가 어, 겨울 이벤트를 시작해갖고 이제 영상을 안 올렸던 것 같은데, 일단 구 다시 삼하고 구 다시 사 이엑스를 공략 영상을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복각 관련된 영상 같은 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구 다시 삼 이엑스 얘 같은 경우는 내부적으로는 다섯 개의 웨이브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적들은 속성 공격을 아무래도 하는 게 조금 좋아요. 뭐 라스트 오리진을 꾸준히 해오셨다면 조금 익숙한 애들이 나옵니다. 그렇게, 그렇게 난이도가 어려운 그 조합으로 나오진 않으니까요. 충분히 쉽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겁니다. 실전대원 목록 같은 경우는 해체자 아자즈 나오고요. 자비로운 리엔, 벡토, 레드후드, 그리고 흐레스벨그 이 정도 나오고, 장비 같은 경우는 이제 알바트로스 전용 장비, 그리고 공격력 베타칩이 나옵니다. 파밍할 만한 바이로이드는 아무래도 에스에스 등급인 얘네 둘이겠죠. 아자즈하고 리엔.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는 알바트로스 전용 장비 같은 경우는 솔직히 조금 뿌리긴 했어요. 그래서 아마 대부분 갖고 계실 텐데 없으신 분들은 여기서 파밍하시면 되고, 그리고 공격력 베타칩은 아무래도 일정 개수 이상 획득하는 걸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공략 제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공략 제대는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뭐 요 제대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꾸려봤어요. 나오는 적들이 좀 익숙하다 보니까 어, 빅용, 예, 글라시아스라든지 아니면은 어, 뭐 티타니아 프로스트 요런 애들을 이용해서 좀 만들면 괜찮겠다 싶은데, 요런 식으로 전 제대를 짰는데 공카를 뒤져보니까 또 비슷하게 짜신, 짠 이제 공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람 생각이 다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 제대 같은 경우도 하나의 참고자료로서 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메인 딜러는 빅용 글라시아스 얘고요. 그리고 좌우좌하고 레아는 버퍼입니다. 레벨을 보시면 좌, 좌우좌가 백오, 그리고 글라시아스가 백오인데 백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렇다면 장비를 보여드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글라시아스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저는 포인트를 십오, 십오 포인트 딱 남겨놨습니다. 이게 일 렙마다 삼 포인트니까요. 정확하게 딱 저는 삼백 포인트만 썼습니다. 그래서 치명타는 딱 육십, 그 다음에 적중률은 이백구십오 퍼센트. 이게 조금 오버일 거예요. 요거보다 조금 덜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공격력에다가 나머지 포인트를 줬고요.
공행칩 두 개, 아, 요거 공행칩이 아니죠, 요거죠. 출력 안정회로 요거 두 개를 달아줬고요. 요걸 달아준 이유는 공격 순서 때문입니다. 레아가 먼저 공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빅룡 같은 경우는 행동력 마이너스 일 붙어있죠? 영 점 일 붙어있죠? 그러니까 요거 때문에 요걸 두 개 달아줬고요. 그리고 경장 공격 오에스, 그리고 쓰레기통 이렇게 달아줬고요. 당연히 두 번째 스킬이 스킬 우선 사용으로 선택되어 있습니다. 자, 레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레아 같은 경우는 어, 치명 <coughs> 죄송합니다. 치명타에다가 일정 포인트를 주고 나머지는 적중에다가 줬습니다. 그리고 어, 공격력에다가 조금만 줬고요. 자, 행동력칩 두 개, 그리고 돌격형 전투 시스템, 그리고 그랑크리 초콜릿. 보시면은 다 행동력 관련된 아이템들을 좀 많이 달아줬죠. 행동력 칩도 그렇고 이 그랑크리 초콜릿도 보면 에이피 플러스 이가 붙어있죠. 요거 요렇게 달아줬습니다. 그리고 풀링 보너스는 예, 출격 비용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요걸 달아줬고요. 당연히 첫 번째 스킬이 스킬 우선 사용으로 선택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좌우좌 보여드릴게요. 자, 좌우좌 같은 경우도 뭐 항상 쓰는 뭐 그 스킬대로 두 번째 스킬이 스킬 우선 사용으로 선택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십오 포인트를 저는 남겨놨습니다. 정확하게 딱 삼백 포인트만 썼습니다. 적중률에다가 조금 많이 주고 나머지 포인트를 이제 에이치피에다가 줬는데요. 뭐 솔직히 말하면 어느 정도 적중만 높-, 어, 맞춰주시면 나머지 포인트는 자유롭게 찍으셔도 됩니다. 행동력 칩 두 개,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랑크리 초콜릿, 그리고 돌격형 전투 시스템, 요것도 행동력이 붙어있어서 달아줬습니다. 자, 요 제대 같은 경우는, 어, 핵심은 일단 레아가 첫 번째 걸로 이제 냉기 저항을 확 낮추고요. 그리고 글라시아스가 두 번째 스킬로 적들을 한번 싹 쓸어버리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쓰레기통이 현재 달고 있죠. 요거 때문에 에이피가 순간적으로 엄청나게 펌핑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 라운드에 바로 또 선턴을 잡고 나머지 적들을 정리하는 약간 요런 메커니즘으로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공략 속도도 상당히 빠르고요. 여러모로 좀 효율적인 제대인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순간의 방심이 목숨을 앗아가리.
당연히 저도 자동 전투로 놓고 시작하겠습니다.
모두들 긴장하거라.
내가 있는 곳이 곧 혹한 극지이니라.
그들의 믿음에 보답하기 위해 강여, 진정한 힘을 개방하라!
싸늘한 죽음 아래 잠들거라. 싸늘한 죽음 아래 잠들거라.
그들의 믿음에 보답하기 위해 강여, 진정한 힘을 개방하라!
싸늘한 죽음 아래 잠들거라. 싸늘한 죽음 아래 잠들거라.
그들의 믿음에 보답하기 위해 강여, 진정한 힘을 개방하라!
싸늘한 죽음 아래 잠들거라. 싸늘한 죽음 아래 잠들거라.
그들의 믿음에 보답하기 위해 강여, 진정한 힘을 개방하라!
싸늘한 죽음 아래 잠들거라. 싸늘한 죽음 아래 잠들거라.
티 이공일 스노우 합류합니다. 그들의 믿음에 보답하기 위해 강여, 진정한 힘을 개방하라!
싸늘한 죽음 아래 잠들거라. 싸늘한 죽음 아래 잠들거라.
자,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됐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